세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입니다. 오늘 백 명과 함께 싸우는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기 위해서 지금 지하철역에 와 있는데요. 아빠 준비되셨나요?
나야 물론 준비됐지, 준비됐지.
<laughs> 오케이, 그럼 플레이 해볼까요? Let's go play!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섯 개의 게임을 모두 이긴 분들께는 그에게 상금이 지급됩니다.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꽃이 피어.
집이었습니다. 오!
오! 몇 명 털렸어요.
오케이. 오!
오, 옆에 털려.
피었습니다.
오!
오!
저 친구 왜 걸어가는 거야? 왜 털리고 그래, 얘들아.
그니까요!
너네들이 털리면 상금이 늘어나서 좋긴 하다.
<laughs> 어, 아무도 안 털리는데?
오, 좋아. 어?
오케이.
한 명 털렸고요.
피었습니다. 어, 없는데?
오, 깨끗해, 깨끗해.
누가 여기서 춤춰? 아빠인가 봐. <laughs>
아니야, 또, 주, 아, 나, 나한테 배웠구나.
자!
나한테 좋은 걸 배웠군.
오!
어! 털렸어요.
오! 뒤에 누가 털렸어. 피었습니다.
근데 여기 털린 사람은 되게 금방금방 청소가 된다.
그러게요.
빠르다, 빠르다.
어. 오케이. 어, 안 털렸어.
어, 직전에서 털려요, 직전에서.
어! 오케이. 어, 난 들어와서 클리어, 클리어.
꼭 일 등 할 필요는 없어. 오!
하지만 살아남아야 해요.
아, 아파. 이제 거의 다 왔어.
어. 저기, 저기 뒤에 있는 친구들.
돌리에서 또 가 있어. 과연 저 친구
어, 세 명이나 있어.
아슬아슬하다.
근데 저 뒤에 있는 친구는 못 올 것 같은데?
어, 저 친구 어떡해? 친구야!
달려!
어, 데리러 가는 것도 위험해!
닭! <laughs> 안 내려와요.
구 초인데 올 수 없을 것 같은데?
야, 얘들아, 빨리 들어와.
시간이 모자라!
너네 망했어! 오케이, 오케이.
어떡해, 저 친구! 아!
아이고!
첫 번째 게임을 통과한 너네들 축하한다. 이번에는 두 번째 게임이다.
Oh my god.
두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 뭐야?
역시 설탕 뽑기군. 이번에 랜덤으로 뽑힐 거는 삼각형이래. 트라이앵글.
어?
우리가 그 트라이앵글 모양을 지나가야 끝난다고 하는데
뭐야, 우리 뽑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일단은 떨어지면 털린대.
오케이.
그리고 거기 통과하는 시간은 이 분이 주어진다고 하는데 역시 새로운, 완벽하게 새로운 오징어군.
Oh my god. 그러게요. <laughs> 오징어.
어, 여기 있다.
어.
빨간색이야. 어, 근데 애들이 지금 너무 많아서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 괜히 빨리 가다가 털리면. 어, 근데 그러니까요.
좀 그렇죠.
애들 때문에 안 보여서 털렸어. 어, 친구들 이렇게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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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어, 어휴, 어, 털릴 뻔, 털릴 뻔.
슝. 오, 야, 털릴 뻔했어요.
조심, 조심. 시간은 충분하니까 여러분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
천천히 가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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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너무 줬더니 떨어질 뻔했어, 오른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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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애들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laughs> 오, 애들 뒤에서 온다.
어, 어, 여러분 오른쪽, 오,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주는 건 위험해요.
오, 오, 살려줘.
양쪽 엉덩이에 똑같이 힘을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 여기서 애들 좀 구경해야지.
어, 어,
애들아, 빨리 와! 어이구, 뒤에 털린 친구. 어이구, 어이구, 털렸다.
어, 아빠 털릴 뻔했어. 어, 어, 어.
아빠, 아빠, 천천히 와요. 천천히 와요, 천천히.
됐다. 어, 오케이. 자,
아이고, 이쪽에 저 친구는 어떡해. 저 친구 털리겠는데?
어, 어, 친구들, 왜 이렇게 애들이 많이 줄었지?
어, 그러게요. 아빠도 얼른 들어와.
아, 아, 친구들 그래도 같이 가고 싶어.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 그 친구도 이제 가망이 없어.
아니야, 가망, 일단, 일단 두 친구, 두 친구는 올 것 같아.
<laughs>
두 친구는, 한 친구 왔고, 한 친구, 한 친구,
오케이. 오, 저기 돈 있다. 와! 아빠!
어, 아!
우리 사천오백 달러!
한 친구 자살을 했어.
뭐?
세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줄다리기입니다.
아, 줄다리기야!
어! 뭐야, 아려랑 너랑 같은 편이다.
어, 오케이.
자, 아, 아래 잘해.
아빠, 잘하세요.
이거는 폭풍 클릭이 필요한데 얘 자꾸 위에 올라가서 안 돼. 야, 내려와, 친구야.
내려와!
새끼. 어, 내 당겨.
오케이, 당겨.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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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당겨. 얘들이 하는 거 맞아?
아빠 겁, 겁나 펄. 애들, 어, 우리 점점 앞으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 이제 모르겠어. 어, 잘하고 있는 거 맞아?
일단 잘하고 있어. 나 지금 열심히 클릭하는 중이야.
어, 얘들아, 얘들아, 폭풍 클릭 좀 해, 폭풍 클릭.
어, <laughs> 우리 털린다, 털린다, 털린다.
어, 도대체 누가 이기는 거야?
안 돼.
털리는 거 안 돼. 어, 뭐가 떨어지고 있어.
오, 야, 애들 털린다, 애들 털린다.
어, 어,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이겼어.
와! 와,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이번 게임에 이긴 친구들 축하합니다. 다음 게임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자, 이제 오천사백 달러를 이제 단 한 명이 가질 수 있고 남은 사람은 현재 아홉 명입니다.
예. 아!
이제 주머니를 하나씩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주머니에 열 개의 구슬이 들어있습니다.
상대의 구슬 열 개를 모두 따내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어, 구슬치기인가 봐.
이 구슬치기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홀짝을 해야 돼요.
홀짝?
예, 홀짝. 홀은 odd, 짝은 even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저희가 이제 틀리게 되면 구슬을 뺏기게 되겠죠. <laughs> 스무 개의 구슬을 갖게 되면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아니면 털려요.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맞춰야 돼. 이거 몇 개일까? 난 마블이죠. 일단은 아, 십 초를 줍니다.
음, 난 이걸로 할래.
나도 그 말을 따라해서 저도 홀.
홀.
과연 짝이었어!
아!
짝 두 개였어. 어, 두 개를 잃었어.
아, 안 돼.
이번에는
아, 코카콜라 맛있다. <laughs> 맛있으면 또 먹지. 삐빠뽀!
뭐였죠? 이분, 이분, 저도 이분 했습니다. 어, 홀.
어!
아래 따라가면 안 돼요, 여러분. 아, 진짜 홀이야.
아!
자, 이번엔 아빠의 판단을 믿겠습니다. 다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큰일 났어요. 저는 이번에는 오, 홀 가겠습니다. 홀!
난 이분 할래.
홀. 과연 홀이냐 짝이냐?
<laughs> 나, 나 진짜 이번에 해야 돼!
지금 아래랑, 아래랑 저랑 갈라졌습니다. 제가 홀일까 짝일까요? 홀이야! 아싸! 자, 홀이기 때문에 아빠는 땄습니다.
망했어.
자, 아빠는 땄고요. 아빠 여덟 개가 됐어요. 자, 자, 어, 아래는 세 개를 잃었고요.
안 돼!
어, 아빠 이번엔 짝!
나도 짜게 베팅하겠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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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나 이번에 안 되면 진짜 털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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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짝, 뭐야, 짝이다!
살려줘! 나이스!
자, 짝이기 때문에 네 개를 아빠는 땄고, 아래도 네 개를 따게 되겠죠.
난 살았어.
아, 자, 아빠 열두 개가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거 진짜 찍어야 돼요. 아빠 이번에는 홀.
어, 나도 홀에 베팅하겠어.
자, 홀. 홀 배팅입니다. 홀. 과연 몇 개가 될까요? 홀.
제발!
제발. 홀이었어요!
오케이!
자, 아빠는 세 개를 땄기 때문에 열다섯 개가 되고요. 아려는 아홉 개가 되겠네요. 아빠는 다섯 개만 더 따면 돼요. 자, 이번에는 좀 전에 홀을 했단 말이에요.
저는 이번에 홀.
저도 이번에 홀 하겠습니다. 아,
제발, 홀 해주세요!
자, 똥꼬가 바짝바짝 지금 당겨지고 있습니다. 홀이다!
오!
근데 하나밖에 못 따죠. 홀랑 하나죠.
아이.
자, 이번에는 아빠 짝 가겠습니다.
저도 짝 가겠습니다.
짝, 아, 지금 어떤 친구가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알 수가 없네요.
아, 제발.
어, 저 몸을 흔드는 애가 하나 있는데 저 친구 털려.
어!
짝이다! 아빠 스무 개 됐기 때문에 아빠는 승리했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빠는 스무 개.
나, 난 여섯 개만 더 하면 돼.
오케이. 저는 딴 사람이 친구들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자, 자, 아려가 남았는데 아려가 이번에 홀이 맞을지요.
홀! 홀! 홀!
홀이다!
헐!
자, 아래 다시 하나를 땄고요.
오케이.
자, 이러면 열다섯 개가 되겠네요. 그죠?
네.
자, 열다섯 개인 상태에 스무 개가 돼야 승리를 합니다. 아니면 게임 수가 다 지나도 이기, 이길 수는 있는데 몇 게임인지 까먹었어요. 자, 일단 아려는 안 털릴 확률이 높아졌어요. 자, 어! 아려는 여덟 라운드를 패스했기 때문에 아려도 승리자입니다.
오, 나이스!
자, 이번 게임 통과한 친구들 축하한다. 이제 다음 게임을 준비해 주기 바란다.
자, 여러분 과연 다음 게임은 뭐가 될까요?
뭐가 될까요?
다섯 번째 게임은 징검다리 건너기입니다. 반대편까지 무사히 건너가면 통과입니다.
이 분 안에 끝에 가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분. 자, 시간은 뭐야? 우와! 저 친구가 일단 하나를 챙겨줬고 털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그러면 thank you죠. 일단 두 개가 살아났고요. 오케이. 자, 다음번은 이거, 이거 홀짝이랑 똑같아요.
어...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점프해서 다음 칸을 갈 수 있을 것 같지만 못 가죠.
네, 맞아요.
지금부터는 상당히 이제 민감하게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체크가 되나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아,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건 혹시 체크 되나? 어, 체크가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근데 아무도 안 움직이고 있어.
아, 그래도 아빠 한번 해봐요!
아, 일단은 일 분까지 기다려보고, 어, 어, 저 친구 밟고 터졌어. 거의 괜찮아.
요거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남은 칸은 두 칸이야. 어, 저 괜찮아.
어, 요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칸.
볼까?
한 칸. 한 칸. 아, 과연 이번에 아빠가 찍어볼까?
예.
이렇게 갔으니까. 어, 저쪽이야.
어!
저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먼저 도착했어!
오케이. 됐어.
내가 먼저 도착했다고!
아싸. 오케이.
마지막 여섯 번째 게임은 오징어 게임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오징어 모양이 있습니다.
네.
이 오징어 모양에서 밖으로 밀려나면은 털리는 겁니다.
네.
밖으로 밀려나지 말고 끝까지 버텨야 됩니다.
오케이.
마지막 최후의 일 인만 살아남기 때문에 친구들이 오 롤롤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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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펀치 어어어 어, 저 친구 털렸어.
때려, 때려, 때려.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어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자, 일 번 일 번을 누르면 펀치를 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펀치, 펀치! 오케이.
일 번으로 펀치, 일 번 펀치. 어, 어, 아려 아빠 때리지 마라.
칼리, 칼리.
일 번 펀치. 일 번, 일 번 펀치. 어, 아빠, 아빠 털렸어!
네. 저 사람들끼리 <laughs> 싸우게 두고요.
안 돼!
둘이 싸우세요.
아, 아빠 털렸어요.
두 분 싸우세요.
아. 자, 과연 바나나와 지금 현재 아려. 어, 저쪽 일 대 일이야.
어! 어!
어, 아려 털렸어!
안 돼! <laughs> 아, 나 비겁하게 살으려고 했는데.
자, 아쉽습니다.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백 명과 함께 싸우는 오징어 게임을 플레이해 보았는데요. 마지막에 정말 아깝게 최후의 일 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아까웠어.
아빠 저는 다시 한 번 더 도전하러 갈 테니 여러분들도 한 번씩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